어, 테무 앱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로드 하시고 어, 코드 디엑스피 사삼칠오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까요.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해서 혜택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아이씨, 보급선. <laughs> 안녕하세요, 마스터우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그 유명한 테무깡을 한번 해보려고 이 노지에 나왔습니다. 낚시꾼이니까 이 노지에서 정말 어, 사용하는 모습, 노지에서 사용하는 후기, 어, 실전 영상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음, 저는 노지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테무한테 좋은 제안을 받아서 이렇게 테무 물건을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어, 테무깡 많이 보셨잖아요. 어, 테무 제품 소개하시는 유튜버분들, 낚시 유튜버분들 많이 보셨죠? 그 후발주자로 제가 또 구독자는 제가 좀 적지만 그래도 테무가 저를 알아보고 어, 선택을 해서 제가 저도 이렇게 어, 늦은 테무깡 대열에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고른 제품과 왜 제가 그 제품을 골랐는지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 고른 제품은 어, 제가 이제 그 제 지인 유튜버 보급선님을 따라서 먹방의 세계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어, 낚시 컨텐츠가 어, 다큐도 재밌지만 어, 조금 재밌게 더 먹방도 추가하고 조금 더 예능화 시켜서 어, 이제부터 영상을 좀 찍으려고 노력을 하, 하려고 해요. 좀 더 재밌고 유쾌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먹방 세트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대형 접이식 식탁을 일단 골랐습니다. 자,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먹방을 하려면요, 식탁이 또 너무 작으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피고요. 여기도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냥 깔면 돼요. 자, 자, 이렇게 어, 대형 접이식 식탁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어, 붕어낚시꾼은 다 저녁을 먹잖아요. 저녁 먹는 거를 이제부터 컨텐츠화해서 찍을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했습니다. 괜찮죠? 딱 일 인용 제가 먹으면서 촬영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두 번째는 어, 기본적으로 앉아야 되기 때문에 어, 편안하게 어, 식사를 하기 위해서 접이식 캠핑 의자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앉으니까 좀 더 낫나요? 먹기는 편해 보이네요. 자, 어휴, 의자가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의자만 하나 편해도 이렇게 몸이 편안하네요. 세 번째는 소형 접이식 식탁을 구매를 했어요. 이 소형 접이식 식탁을 구매했는데 이거는 왜 구매를 했느냐, 어, 먹거리가 풍성하게 제가 컨텐츠를 준비할 때도 있지만 또 가끔 전투적으로 먹어야 될 때도, 있, 먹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뭐 사발면을 먹는다던가 아니면 뭐 편의점 도시락을 먹는다던가, 낚시, 노지 낚시에는 또 변수가 많기 때문에 날씨의 영향도 있고요. 그때 빠르고 간편하게 먹기 위해서 혼자 이렇게 작은 접이식 식탁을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펴서 이렇게만 피면 돼요. 자, 이것도 혼자 먹기 굉장히 좋아요. 철망이 있어가지고 뭐 국물 같은 거 흘러도 되고 닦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식탁이, 식탁을 두 개를 구매했어요. 이렇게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그 다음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음식을 먹을 때 필요한 어, 티타늄 그릇 세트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어, 이건 물론 우리 낚시꾼들 일회용 그릇에 많이 담아 먹습니다. 근데 담아 먹는데 이게 제대로 된 컨텐츠화를 생각하다 보니까 어, 일회용 그릇에 먹는 모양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그릇 세트에 담아서 먹는 모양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이게 최고 큽니다. 거의 요것만 쓸 것 같네요. 어, 접이식 팔 리터 물 보관 가방을 구매했습니다. 지금 물을 원래 가득 담아왔는데 아까 씻느라고 좀 썼습니다. 이만큼 썼고 지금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았는데요. 수도꼭지처럼 물을 틀면 물이 나와요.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 팔 리터라서 굉장히 용량도 크고, 그 다음에 다 쓰면은 이 비닐이기 때문에 그냥 딱 접으면 됩니다. 어, 물론 이렇게 플라스틱이나 큰 통으로 된 건 좋지만 저희 또 낚시꾼들 최대한 또 짐 많이 줄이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접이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먹고 물 다 쓴 다음에 접어서 가져가면 되니까요. 편리하잖아요. 어, 낚시용 장갑을 하나 구매했어요. 어, 이 장갑을 구매한 이유가 이제 여름이 돼서 손등이 많이 탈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글루텐은 만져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 세 개가 나오는 장갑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낚시를 하다가 글루텐도 만질 수 있고요. 뭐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편하고 여름에 손등이 타지 않기 위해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 구매한 게 요 삽, 삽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삽은 이렇게 조립해서 쓸 수 있고요. 원래 좀 큰 삽을 하나 사려고 했어요, 제가. 했는데 아, 또 너무 크면 또 수납도 그렇고, 어, 제가 뭐 어디 땅 팔 것도 아니고 또 함부로 논이나 뭐 낚시터 주변을 파는 것조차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요 삽을 준비했어요. 요 삽으로 낚시꾼이라면, 노지 낚시꾼이라면 하나 정도는 삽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제가 다니는 일행들이 삽이 있어가지고 이때까지 구매하지 않았지만 이제부터라도 하나 정도는 갖고 있고 싶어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수납도 편하고 다시 접고요. 이게 이 단 분리라 이게 또, 이게 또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넣고 넣고 딱 요만한 사이즈로 보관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구매한 게 이겁니다. 점프 스타터라고, 어, 낚시를 다니다 보면은 자동차 배터리 방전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 연도에도 어, 제 지인이 벌써 두 번 정도 배터리 방전이 됐어요. 그때마다 이제 뭐 긴급 출동을 불렀는데 부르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 보다가 어, 점프 스타터가 하나 있으면 어, 혹시라도 어, 문을 모르고 열어놨다거나 아니면 뭐 트렁크를 모르고 열어놨다거나 밤새도록 방전이 되는 걸 몰랐을 때 아침에 철수하려고 자동차 시동을 딱 걸었는데 시동이 안 걸려요. 그럴 때 정말 난감하잖아요. 아, 또 긴급 출동 불러야겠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바로 요것만 있으면은 바로 시동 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아니거나 다른 분들이 만약에 방전됐을 때도 빌려줄 수 있는, 혹시 방전되셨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고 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 제품을 구매했고요. 어, 요거 세 개 빼고는 전부 다 어, 제가 야외에서 조리해 먹을 수 있는 먹방을 위한, 먹방 컨텐츠를 위한 제품들로 구매를 좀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뭐 점프 스타터부터 시작해가지고 낚시꾼들은 어차피 밤낚시를 위해서는 한 끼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테이블 고민도 많고 그릇 고민도 많고 하니까 제 걸 참, 참고하셔서 이런 작은 테이블이라든지 큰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티타늄 세트라든지 이런 물통이라든지 이런 의자라든지 한 번 정도 생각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주 쉬워요. 어, 테무 앱 다운 받으시고요. 음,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놓은 구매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테무 화면이 뜨면은 위에 검색창에 디엑스피 사삼칠오 그렇게 검색하시면은 네, 최고 십삼만 원 쿠폰팩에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어, 더보기란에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음, 조금 더 싼 가격에 가성비 좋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 많으니까요. 구매, 어, 구경 한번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게 리뷰 다 마쳤고요. 음, 오늘 이게 구매한 제품으로 이제부터 어, 좀 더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 영상 많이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들이 다 아는 테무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긴 영상이었는데, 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더 이 모습, 이 제품들로 멋진 컨텐츠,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